기존에 가입한 아이알피나 연금저축이 있는데 이전에 가입한 것에 이전하게 되면 일단 이전한 것에 가입일로 변경되게 됩니다. 내가 그냥 최초로 가입한 그 연금계좌의 가입일을 승계받으려면 신규 계좌로 이전받으면 가입일을 승계할 수 있다. ISA 계좌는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 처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ISA 계좌에서 장래 채권을 매수해서 만약에 천만 원의 소득이 발생됐다라고 한다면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까지만 비과세 처리되는 거고요. 비과세 한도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범곤의 연금수업 곤쌤 김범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곤쌤 질문이 있어요 코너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남겨주신 질문사항들 모아 모아서 이번 시간 영상에서 답변으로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번 주는 쭉 찾아보니까 주제가 절세계좌 활용 관련된 부분과 그 다음에 계좌 이전, 세금과 관련된 내용 있어서 이번 시간 영상 주제로 채택했고 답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사항입니다. 자, 연금계좌 분리에 대해 질문이 있습니다. 자, 우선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자, 비과세 금액을 두 개의 계좌에 어떻게 분리하나요? 자, 증권사에 얘기하면 쉽게 해주는 건가요? 연금보험을 증권사로 이전하려고 합니다. 자, 보험에 세액공제 오엑스가 섞여 있는데 증권사에 계좌 두 개 만들고 분리해달라고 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사항인데요. 자, 일단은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받지 않은 금액에 대한 분리는요, 일단 그냥 할 수는 없고요. 일단 서류를 하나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우선은 일단은 뭐 보험회사의 연금 상품을 일단 증권사로 이전을 해주셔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전할 때는 증권사의 연금 계좌를 두 개로 구분해서 이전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하나의 계좌로 일단 이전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 이전된 것과 그 다음에 신규로 또 하나 개설을 해주셔야지 증권사의 연금 계좌가 일단 두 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단 이전된 곳에 보시게 되면 거기 안에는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받지 않은 금액이 아마 혼합되어져 있을 텐데, 그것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국세청 홈택스에 먼저 접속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서류를 하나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이름이 조금 길어요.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 공제 확인서. 자, 발급 받으시면 뭐 국민연금에서 소득공제 받은 내역과 연금계좌에서 세액공제 받은 내역들이 쭉 나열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서류를 증권사에 제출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액공제 받은 것과 받지 않은 금액에 대한 조정 요청하셔서 어느 계좌에다가 공제 안 받은 거, 어느 계좌는 공제 받은 거 이렇게 분리 신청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매번 할 필요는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나중에 돈을 인출할 때 그냥 한꺼번에 한 번에 하시는 게 좋지, 안 그러면 매년 이렇게 세액공제 받은 것과 받지 않은 거 이렇게 분리해 주실 필요도 없겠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뭐 연말정산하거나 소득세 신고할 때 각각의 계좌를 선택하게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바뀐 제도들 때문에 이제는 아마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 공제 확인서까지 이렇게 발급해서 제출하는 그러한 경우들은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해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세액공제 받은 것과 받지 않은 금액이 혼합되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나서 분리가 필요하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 공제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제출했었을 때 최종적으로 조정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 다이렉트로 이전 관련 문의드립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이렉트는 아마 IRP 계좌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IRP 계좌가 일반 IRP 계좌가 있고 또 다이렉트가 있는데, 다이렉트는 수수료가 저렴합니다. 다만 이 수수료가 저렴한 만큼 증권사에서 제공받을 수 있는 서비스의 차이도 조금 존재한다라는 점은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기업 삼십 년 차로 퇴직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디비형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가입하셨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혼합형 경영성과금을 디씨형으로 이제 적립하셨고, 자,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생명보험 IRP 개설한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증권사로 이전했습니다. 자, 해당 계좌를 다시 동일한 증권사에 다이렉트 IRP 개설해서 이전할 때 육 년 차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방법 문의드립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는 퇴직연금의 경우는 이천십삼 년도 이전에 일단 디비형 가입하셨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가입하셨죠. 자, 그러면 이천십삼 년도 이전에 가입한 거는 일단 육 년 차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는 퇴직하고 나서요, 현재는 아마 디씨형에 갖고 계실 텐데, 우선 뭐 퇴직해서 IRP 계좌로 넘어오게 되면 속성 자체가 이천십삼 년도 삼월 이전에 가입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육 년 차 먼저 적용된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생명보험에서 가입한 IRP 계좌도 이천십삼 년도 삼월 이전에 가입했기 때문에 얘도 연금 수령 조건 충족하면 일단 육 년 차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십이 년에서 이십 년 증권사로 이전하게 되면요, 가입일이 이십 년이 아니라 일단 십이 년도 거를 가지고 오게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 IRP 계좌를 다이렉트로 전환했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신규 계좌로 전환하게 되면 고스란히 이천십이 년도에 가입일을 승계하게 되기 때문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육 년 차 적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이전 신청할 때 육 년 차 적용 여부 등은 반드시 이전하는 그 금융회사에 확인해 보시면서 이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전할 때 이전에 가입한 가입일을 승계받기 위해서는 신규로 가입을 해야 되고요. 자, 기존에 가입한 만약에 뭐 아이알피나 연금저축이 있는데 이전에 가입한 것에 이전하게 되면 일단 이전한 것에 가입일로 변경되게 됩니다. 이게 조금 복잡할 수는 있는데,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내가 그냥 최초로 가입한 그 연금 계좌의 가입일을 승계받으려면 신규 계좌로 이전받으면 가입일을 승계할 수 있다. 요것만 좀 잘 기억해 주시면서 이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질문사항에 있는 내용들 고스란히 하시게 되면 일단은 수령연차는 육 년차까지 적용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적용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로 알고 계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다이렉트 뭐 신규 개설보다는 전환되는 기능들이 있을 거예요. 뭐 회사마다 좀 차이는 있으나, 왜냐면 이 금융사마다 일단 IRP 계좌는 한 개씩만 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도 다이렉트 전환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금융회사에 한번 물어보시고 다이렉트로 전환 가능하고 전환됐었을 때 가입일이 기존에 가입했던 가입일을 승계하는지 그 부분도 한번 다시 한번 여쭤보면서 확인 절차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십일 년 차부터 운용 수익 천오백만 원을 지켜야 세제 혜택을 보는 건가요? 자, 여기서 말하는 십일 년 차는 아마도 연금 수령 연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자, 십일 년 차면 연금 수령 한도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떡하니 운용수익 천오백만 원이라고 적어주셨으니까, 자, 운용수익이 인출될 때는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소득이 되기 때문에 세제 혜택 뭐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낮은 세율로 저율과세를 보기 위해서는 이때도 당연히 운용이익에 대한 부분들 천오백만 원 이내 금액 인출했었을 때 뭘 적용받을 수 있다? 연금소득세를 낮게 적용받을 수 있다. 그래서 세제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점 맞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수령연차 십일 년부터는 수령 한도는 없지만 우리가 세제 혜택이라고 하는 연금소득세 저율과세는 결국에는 연간 천오백만 원을 넘지 않은 금액 인출했었을 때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일반 계좌에서 국내 이티에프는 분배금만 과세되는데 티알 상품은 분배금과 매매 차익 모두에 과세될 수 있다는 건 어떤 경우일까요? 라는 질문 사항입니다. 자, 일단 티알 상품은 일단 계속적으로 발생되는 분배금을 지급하지 않고 재투자를 해주는 그런 상품을 의미하는데요. 자, 일단은 뭐 이티에프를 뭐 보통 뭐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 국내 주식형 이외의 이티에프로 구분하고 거기에 티알자가 일단 같이 붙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는데, 자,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일단 법이 바뀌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 티알 상품의 경우는 매매 차익은 비과세, 그리고 분배금에 대한 재투자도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분배금이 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배당소득세 과세 이슈는 없습니다. 근데 자, 국내 주식형 이외의 티알 상품들은 앞으로는 티알로 운용 자체가 안 돼요. 그냥 분배금을 지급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형 이외의 티알 상품의 경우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당연히 배당소득세가 과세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급받은 분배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배당소득세가 과세되기 때문에 일단 티알 상품은 모두 다 사라지지만 예외적으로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의 티알 상품은 아직까지 없어지지 않고, 그리고 국내 주식형 티알 상품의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이 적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분배금은 어차피 지급 안 되고 있으니까 거기에 따른 세금은 발생되지 않는다라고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티알 상품 중에 분배금과 매매 차익이 모두 과세되는 것은 국내 주식형 티알 상품 이외에 나머지 티알 상품에 있어서는 사실 이제 뭐 티알 상품은 국내 주식형 빼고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 표현이겠죠. 그래서 이제 국내 주식형 이외의 티알 상품에만 배당소득세, 매매 차익에도 배당소득세, 분배금에도 배당소득세가 과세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보험사 변액연금 상품은 비과세 조건 충족 시 건강보험료랑 상관없나요? 연간 수령금액 조건도 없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자, 일단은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비과세입니다. 자, 비과세라고 하는 것은 그 어디에도 세금이 붙지 않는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자, 건강보험료, 자, 비과세 상품에 건강보험료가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당연히 붙지 않고요. 연간 수령금액에 대한 조건도 비과세 상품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가입한 그 해당 상품에서 뭐 지급하는 그 연금액 자체가 그냥 비과세가 되고, 혹시라도 뭐 조건 충족했을 때 일시금으로 수령했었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비과세 적용되기 때문에 저축성보험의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는 그 어떠한 경우에도 세금은 발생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문의드립니다. 자, 이십육 년 일월에 만 육십일 세가 되고요. 자, 그리고 이십육 년 이월에 ISA 계좌 만기가 있는데 이 만기된 자금을 이십육 년 이월에 새로 가입한 IRP 계좌 개설해서 여기로 이전하면 삼월부터 바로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요? 라는 질문 사항인데요. 자, 일단 중요한 건 IRP 계좌에서 연금을 개시하기 위한 두 가지 조건. 첫 번째로는 나이는 만 오십오 세, 현재 만 육십일 세 되셨기 때문에 나이 조건은 충족했는데 IRP 계좌의 두 번째 요건은 가입 기간이 최소 오 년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IRP 계좌의 만기 자금이 연금 계좌로 이전이 돼요. IRP 계좌로. 자, 근데 나이 조건은 충족했는데 가입 기간 조건이 충족이 안 되었기 때문에 가입 기간을 충족한 그 오 년 지난 시점부터 바로 연금 수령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됩니다. 따라서 IRP 계좌의 연금 개시 조건은 만 오십오 세, 가입 기간 오 년이고요. 자, 그리고 가입 기간 조건이 없는 것들은요, 퇴직금이 입금된 IRP 계좌에는 가입 기간 오 년 조건이 없는 거지, 나머지의 경우에는 무조건 다 가입기간 오 년을 충족해야지 뭐가 가능하다? 연금 수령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ISA 계좌를 먼저 활용하면서 나중에 연금 계좌로 이전해서 연금 수령 목적을 갖고 계신 분들 일단은 뭘 해야 되냐? 연금 계좌를 개설을 하는 게 숙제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만 원 정도 납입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가입 기간이 인정이 돼요. 그리고 나서 오 년이 경과돼야지 돈이 들어왔을 때 뭘 할 수 있다? 연금 개시 가능하니까 굳이 미리 가입 안 할 이유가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ISA 계좌도 활용하기 이전에 일단 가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연금 계좌도 활용하기 이전에는 일단 가입해 놓고, 그리고 가입 기간 인정받고, 그리고 ISA 계좌 자금을 연금 계좌로 이전해서 나중에 뭐 내가 연금의 형태로 수령하겠다라는 그런 계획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동시에 다 개설하는 게 가장 유리한 방법 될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오 년이 또 깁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선생님 혹시 ISA 계좌 만기 시, 자, 연금 계좌 일 번에 삼백만 원, 자, 연금 계좌 이 번에 이천칠백만 원, 자, 이렇게 나눠서 이전 가능한가요? 일단은 가능합니다. 자, 근데 왜 도대체 이렇게 구분을 하려고 하는가? 이 부분을 조금 부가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만기 자금의 연금 계좌에 분리해서 입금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가능합니다. 자, 근데 삼백만 원을 하나의 계좌에 이천칠백만 원을 하나의 계좌에 떼놓는 행위 자체는 딱 보면 딱 이제 답이 나와야 되겠죠. 왜냐하면 세액공제를 받을 금액과 받지 않을 금액을 분리시킬 목적으로 아마도 이렇게 삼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이렇게 나눠서 입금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번 계좌에 삼백만 원 입금된 그 계좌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세액공제 받을 목적이니까 여러분들이 가입한 세액공제 연금계좌 일 번에는 세액공제 받을 목적으로 한 육백만 원 정도까지 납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연간. 왜냐하면 세액공제 한도가 연금저축의 경우는 육백만 원이니까. 그래서 일 번 계좌는 세액공제 받을 목적으로 육백만 원 내시고, 그리고 ISA 계좌 만기자금도 삼백만 원 그쪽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ISA 계좌 만기자금은 사실 이전 금액에 대해서 각각 나눠서 십 퍼센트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전체 삼천만 원 중에 십 퍼센트, 최대 삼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적용해 주니까, 자, 그러면 삼백만 원 세액공제 받은 금액을 일 번 계좌에서 처리하겠다라는 내용이잖아요. 따라서 일 번 계좌는 세액공제 받을 목적의 계좌로 활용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번 계좌의 경우는 세액공제 안 받을 목적이에요. 만약에 내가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 납입하고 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번 계좌에는 천이백만 원까지 납입을 하게 되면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이 일단 꽉 채워지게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ISA 계좌 만기자금 이천칠백만 원까지 다시 넣어두게 되면 이 번 계좌에 세액공제 받지 않은 납입액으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세액공제를 받은 것과 받지 않은 것에 대한 구분들은 금융회사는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나중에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액공제 확인서 제출해서 분리를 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전된 금액에 대해서 각각의 연금저축 들어가셔서 납입 내역 조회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과세 제외 금액과 과세 금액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액공제 받지 않은 계좌에 과세 제외 금액으로 되어 있는지 여부 확인하시고, 혹시라도 과세 제외 금액이 아니라 뭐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금액으로 이렇게 체크가 되어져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 공제 확인서를 홈택스에서 발급받아서 제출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각각 조정 가능하다. 이런 점도 참고 알고 계실 필요 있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ISA 계좌에서 채권 매매 차익도 비과세 금액에 포함되어 계산되는지 아니면 별도로 비과세 되나요? 라는 질문 사항입니다. 자, 일단은 일반 계좌에서 장내 채권을 매수를 합니다. 그때 발생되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원래 세금이 없어요. 그리고 지급받은 중간에 이자에 대해서는 이자 소득세가 과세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자, ISA 계좌에서 채권 매매 차익, 만약에 장내 채권이다라고 한다면 장내 채권의 경우는 일반 계좌에서는 사실 비과세라고 했는데 ISA 계좌 안에서는 아이러니하게도 비과세 한도만큼만 비과세 처리가 됩니다. 이 말은 그냥 일반적인 과세되는 것과 전혀 차이가 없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왜 그런 차이가 있냐면 일단 ISA 계좌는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 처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ISA 계좌에서 장내 채권을 매수해서 만약에 천만 원에 만약에 소득이 발생됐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까지만 비과세 처리되는 거고요. 비과세 한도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비과세 한도를 초과한 이익으로 보기 때문에 그때는 구 점 구 퍼센트의 분리과세 처리되는 그러한 세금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ISA 계좌에서 채권 매매 차익에 대한 부분들 결국에는 세금이 과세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매력은 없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ISA 계좌에서 채권형 이티에프를 매수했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 원래 배당소득세가 과세되는 겁니다. 자, 근데 ISA 계좌의 세제 혜택이 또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까지는 그냥 비과세 적용되고, 그죠? 비과세 한도 초과 이익에 대해서는 또 분리과세 처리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장내 채권을 매수하는 것과 채권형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과 별다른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ISA 계좌에서 매매 차익이 비과세되는 것은 결국에 국내 주식 혹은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를 매매했었을 때 발생되는 매매 차익에 대한 부분만 비과세 되는 것이고요. 나머지는 몽땅 다 뭐가 된다? 세금이 다 과세돼서 ISA 계좌 안에 있는 세제 혜택 이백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되고, 비과세 한도 초과 발생된 이익에 대해서는 모두 다 구 점 구 퍼센트의 세율로 분리과세 처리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후연금에 궁금증이 많아 여기저기 유튜브를 잘 보고 있어요. 자, ISA 계좌를 발급해야 하는데 은행, 증권사 어느 곳이 유리한가요? 자, 일단 수수료 측면에서는 증권사가 대체적으로 유리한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운용 가능한 상품에 있어서도 은행, 증권사 별 차이는 없는데, 다만 자, 은행에 있어서는 신탁형, 그리고 증권사에 있어서도 신탁형, 그 둘을 비교하면 투자 가능한 상품은 일단 공통적으로 예금이 있고요. 자, 그리고 신탁 형태의 뭐 이티에프 상품이나 펀드 상품들도 매수할 수 있는데, 자, 근데 사실 한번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판매사들이 증권사죠. 투자 상품들은. 그리고 은행의 경우는 신탁 형태로 금융사에 위탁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또 일정 부분 수수료의 차이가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예금을 선택한다, 아니면 내가 뭐 이티에프 투자나 국내 주식 투자를 한다라고 가정하더라도 개인적으로는 그냥 증권사에서 거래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다만 뭐 은행 상품들은 대부분 은행 창구에 가서 ISA 계좌 개설해 주세요라고 하면 은행원들이 친절하게 막 개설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증권사에 한번 가셔서 ISA 계좌 개설하러 왔어요 라고 하면 상당히 증권사 직원들이 이렇게 썩 밝은 표정으로 맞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냥 핸드폰으로 하시면 되지 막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나는 그냥 휴대폰으로 개설하는 게 전혀 어렵지 않다 판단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증권사 상품 이용해 주시는 게 수수료 측면이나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금융상품 측면에서도 월등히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예금 가입하려고 ISA 계좌 선택하시는 분들 왠지 은행의 신탁형만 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증권사의 신탁형도 예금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죠? 은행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예금이 가입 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왕이면 증권사 상품을 이용하는 게 수수료 측면에서도 훨씬 더 좀 유리하고요. 다양한 투자 상품 선택하는데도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ISA 계좌 이왕 나온 거 유형 크게 세 가지, 신탁형, 중개형, 일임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고 있고요. 자, 일임형의 경우는 누군가에게 대신 위탁하는 형태입니다. 위탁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발생되는 뭐 이익의 몇 퍼센트의 수수료가 부과되는 형태고요. 중개형 아이에스에이의 경우는 국내 주식 투자가 가능합니다. 유일하게. 자, 그리고 신탁형의 경우는 뭐 대부분 예금을 선택할 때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신탁형은 은행, 증권사 모두 판매되고 있고요. 자, 중개형은 증권사에서만 가입 가능하고 일임은 증권사와 은행 모두 다 가입 가능하다. 이렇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연금 계좌에서 발생한 이자 배당 소득이 연간 일천만 원을 넘으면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며, 자, 천오백만 원 초과할 경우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중 선택 가능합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말인지라고 질문 주셨고요. 자, 그리고 아이알피에서 이티에프에서 수익 많이 냈는데 내년에 건강보험료 인상될까요? 라는 질문사항입니다. 자, 일단은 연금계좌에서 발생된 이자 배당은 건강보험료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건강보험료와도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천오백만 원 초과할 경우에는 이때는 인출하는 거야. 인출. 그러니까 인출이랑 발생되는 건 다릅니다. 아셨죠? 이자 배당이 발생되면, 그죠? 과세 이연이 되고, 그리고 발생된 이자 배당은 건강보험료, 금융소득 종합과세랑 아무런 관계가 없다. 강조해서 설명드리고요. 자, 천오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는 인출이에요. 나중에, 나중에 연금계좌에서 연금 개시해서 인출했는데 그 자금이 세액공제 받은 것, 그리고 운용이익일 경우에는 천오백만 원 초과 인출하면 선택지는 두 개. 하나는 자, 다른 소득이랑 합산해서 종합과세 하는 것. 또 하나는 그냥 다른 소득이랑 분리해서 분리과세 처리되는 것. 다만 분리과세 처리되면 세율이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고요. 자, 종합과세 선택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득 금액에 비례해서 적게는 육 점 육 퍼센트, 많게는 사십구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세율로 과세될 수가 있는 구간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IRP 계좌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이자 배당에는 여러분들 건강보험료랑 전혀 관계없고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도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외부에 많은 금융자산 있으신 분들 시간이 약간 좀 필요합니다. 계속적으로 절세 계좌로 옮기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 옮기는 작업을 통해서 세금에 대한 노출을 최소화시키는 게 세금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많은 분들 질문 남겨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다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러 영상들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 영상들 보시면서 궁금사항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 남겨주시는 대로 확인해서 저희가 답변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의 평생 가는 연금 선생님 곤쌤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